이재종 담양군수 후보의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재종 후보는 담양이 낳고 키운 인물입니다. 중앙정치와 단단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서 담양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담양의 발전을 위해서 이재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제가 그 유명한 해남완도 진도 출신 박지원입니다. 오늘 담양군수 후보로 출마하는 이재종 후보를 지원하려고 꼭 참석하려고 했지만은 국회 일정상 또 저는 특히 방송에 많이 나가기 때문에 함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대신 방송에 나가서 이재종 후보가 담양군을 더 발전시킬 수 있다 선전하겠습니다. 이재종 후보는 대학 다니면서도 학생운동을, 특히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 비서실 행정관으로 근무했습니다. 저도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장을 했지만은 정부 각 부처는 물론 정당, 정치권에서 가장 유능한 사람을 대통령 비서실로 불러옵니다. 이재종 후보가 얼마나 유능했으면은 대통령 비서실 행정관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대통령이 퇴임하시면서도 그 비서실 직원 중 가장 유능한 사람을 데리고 나갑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퇴임할 때 제가 추천해서 여러 비서관들이 갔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김정숙 여사를 모시고 기장리까지 가서 이재종 후보는 농사도 짓고 문재인 대통령 김정숙 여사를 도왔습니다. 의리의 사나이입니다. 이제 저는 확신합니다. 이재종 후보가 꼭 담양군수가 된다고 하면은 담양군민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통령처럼 문재인 김정숙 대통령 내분처럼 모시고 일할 것입니다. 저도 이재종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물론 이개호 의원도 함께 지원하겠지만은 저는 제 일보다는 지원을 잘하기 때문에 이름도 박지원입니다. 꼭 이재종 후보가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담양군 화이팅! 이재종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전현희 서울 중성동갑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우리 이재종 후보님 선거사무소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담양군에 이번에 또 총선에서 민주당의 승리를 견인하실 매우 멋지고 훌륭한 분이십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제가 꼭 함께 해서 직접 축하드려야 했었는데요. 이렇게 영상으로 대신하게 돼서 저도 매우 송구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마음만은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말씀 올립니다. 우리 이재종 후보님께서는 이십여 년간 담양 지역에서 구전일을 마다하지 않고 늘 앞장서면서 열심히 일하신 검증된 훌륭한 리더이십니다. 그리고 청와대 행정관까지 지내신 민주당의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신 일꾼이시기도 하시죠. 이재종 후보께서 청와대에서 일을 하시면서 또 대통령을 지근거리에서 모시면서 중앙정치의 인맥과 경험을 그동안 쌓아왔습니다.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담양이 낳고 담양이 키운 담양의 아들 이재종 후보 늘 열심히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재종 후보님 선거사무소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담양군 화이팅! 이재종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화이팅! 우리의 담양군 화이팅! 이재종 담양군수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재종 젊어서 일시키기 좋다. 국민들이 부르면 예 하고 달려올 사람 이재종. 청와대 행정관을 했고 중앙당에서 보증하는 젊은 군수 후보이니 그래서 좋다. 이재종 후보가 원하는 일이 있으면 예산이면 예산, 입법이면 입법, 담양군을 위해서 중앙당에선 무조건 모두 다 밀어드리겠습니다. 담양 군민 여러분, 저 국회의원 서영교는 최고위원을 역임했고 국회 법사위입니다. 그리고 저의 신랑은 담양군 출생입니다. 그래서 저는 담양의 며느리입니다. 다시 한번 담양의 발전을 위해서 더 응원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이재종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나주화성 국회의원 신정훈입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담양군수 후보로 등록한 이재종 후보의 사무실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재종 후보 하면 가장 헌신적인 정치인입니다. 모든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자신의 소명으로 여기고 열심히 일해온 그런 우리 지역의 자랑스러운 일꾼입니다. 두 번째는 가장 소통을 잘하는 그야말로 친화력 있는 후보입니다. 어떤 민원, 어떤 사람과도 거침없이 대화하고 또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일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재종 후보 하면 의리입니다. 퇴임하신 문재인 대통령을 끝까지 모시고 그 마지막까지 뒤처리를 하고 고향에 돌아온 정말 의리 있는 정치인입니다. 대통령을 모시고 쌓아온 중앙관계의 인맥과 경험을 토대로 해서 담양군을 가장 잘 살고 가장 쾌적하고 멋진 도시를 만들어낼 그런 일꾼이라고 생각합니다. 담양이 낳고 키운 든든한 일꾼 이재종 후보에게 담양군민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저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담양군민 화이팅! 이재종 후보 화이팅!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윤건영입니다. 이재종 후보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원래 제가 참석할 예정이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지연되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벌써 담양 선거사무실 개소식에 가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우리 이재종 후보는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에서 정말 열심히 일한 청와대의 기둥 같은 존재였습니다. 중앙부처를 아우르고 또 우리 담양군을 위해서 헌신한 그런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저 윤건영이 보증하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셔도 될 만큼 정말 멋진 친구이고 민주당의 큰 자산이고 청년 정치인입니다. 키워주십시오. 그리고 뒤에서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재종 화이팅!
예, 이재종 담양군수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충청남도 공주시 부여군 청양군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박수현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제가 왜 모습이 이러냐면 지금 현재는 윤석열 탄핵 야오당 국회의원 연대의 대표로서 지금 광화문 이 단식 농성장에서 팔 일째 농성을 좀 하고 있는 중이라서 뭐 이런 모습으로 인사를 드려 죄송합니다. 그러나 지금 가장 중요한 민생은 바로 내란 종식과 윤석열을 탄핵 파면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점에 우리 담양의 새로운 열정과 기운으로 어, 아주 젊은 군수 후보가 이번에 탄생한 것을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재종 군수 후보는 제가 청와대 대변인 또 청와대의 국민소통 수석으로 있을 때 특히 춘추관의 행정관으로 제가 함께 일을 했던 동지이자 동료입니다. 제가 지켜본 이재종은 마음이 넓고 따뜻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청와대에서 대한민국의 모든 행정을 다 들여다본 그런 많은 것을 배운 아주 실력 있는 그런 젊은 정치인입니다. 무엇보다 저는 이재종이라는 사람을 믿습니다. 이재종이라는 사람이 주변 사람을 그렇게 따뜻하게 섬기듯 우리 담양 군민을 정말 따뜻하게 섬길 젊은 군수가 될 것이고, 그리고 제가 담양에 갔을 때 죽록원에 크게 써있던 어, 천년 생태와 인문학으로 담양을 설계한다는 그런 문구가 있었는데 이재종 후보야말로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이재종과 함께 더욱 뜨겁고 용기 있게 도전하는 그리고 발전하는 담양을 만드시기를 담양 군민 여러분께 축원드리고 이재종 군수 후보님 화이팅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목포시 국회의원 김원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종 담양군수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 이재종 후보는 담양이 낳고 담양이 키운, 그리고 담양을 키울 사람입니다. 아, 누구보다 담양을 사랑했고 누구보다 담양의 미래를 고민해온 사람입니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쌓은 큰 경험, 중앙과 지역을 잇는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 이 모든 것이 이제 담양을 위해 쓰일 거라고 믿습니다. 담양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김원이도 열심히 돕겠습니다. 이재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더불어민주당 광진을 국회의원 고민정입니다. 오늘 이재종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직접 가서 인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만 인사드리게 돼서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어, 이재종 후보는 옆에서 제가 쭉 봐온 결과 소를 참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일도 정말 열심히 부지런히 성실하게 하고요. 그리고 소의 눈망울처럼 사람을 바라보는 눈빛도 참 따뜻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으면 없던 힘도 이렇게 불끈불끈 솟아나기도 하고요. 또 사람들을 즐겁게 만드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담양이 낳고 키운 아들 이재종이 다시금 고향으로 돌아갔는데요. 담양에 계신 많은 어르신들께서 더 많이 감싸주시고 보듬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재종 후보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이재종 화이팅! 담양 화이팅!
안녕하세요. 경기도 김포을의 박상혁 의원입니다. 오늘 이재종 담양군수 후보님의 사무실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이 자리까지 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와 이재종 후보는 문재인 청와대에서 함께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때도 정말 일 잘하고 성실하고 사람들 잘 챙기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었습니다. 아, 저는 이재종 후보가 정말 이런 장점을 발현해서 특히 우리 담양 군민들 잘 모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일 잘하는 후보 이재종 화이팅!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기 고양시병 경기도 일산입니다. 국회의원 이기헌입니다. 이재종 더불어민주당 담양군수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청와대에서 제가 민정비서관으로 일할 때 함께 근무하며 지켜본 이재종 후보는 성격뿐만 아니라 능력까지도 아주 출중한 팔방미인입니다. 이재종 후보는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일하면서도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는 성실한 인재였고 바쁜 와중에도 늘 웃으며 주변을 잘 챙겨주던 아주 사람 좋은 인재였습니다. 대통령님을 지근거리에서 모시면서 중앙정치의 경험을 쌓은 능력 있는 인재입니다. 저는 이재종 후보가 지금껏 해온 것처럼만 담양에서 해나간다면 담양의 눈부신 발전을 따놓은 당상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담양이 낳고 담양을 키울 인재 이재종 후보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이재종 화이팅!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순천갑 국회의원 김문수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종 담양군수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내란 세력들의 준동이 심상치 않는 시국에 치러지는 선거이기에 이번 담양군수 선거는 더욱 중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하루빨리 내란을 종식시키고 탄핵 정국을 수습하기 위해서는 더불어민주당 이재종 후보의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합니다. 담양군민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십시오. 저도 이재종 후보와 함께 하루속히 내란을 종식하고 반드시 정권을 재창출해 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고흥보성 장흥 강진군 국회의원 문금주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종 담양군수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와 이재종 후보는 젊은 시절 축구라는 스포츠를 통해 맺어온 소중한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토요일 아침 축구로 체력을 다지고 늦은 밤까지 일하며 공부하는 것도 게을리하지 않는 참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또한 청와대 행정관으로 일하며 중앙정치의 경험과 인맥을 두루 갖춘 담양의 큰 발전을 가져올 준비된 후보입니다. 담양이 낳고 키운 담양의 아들 이재종 후보, 담양 군민들의 뜨거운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저 문금주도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이재종 후보 화이팅!